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는 연천의 제인폭포를 왔습니다. 에, 이곳에 이제 그 제인폭포 주변에 이제 꽃길을 이렇게 조성해 놨어요. 아, 그래서 이것도 좀 구경을 좀 잠깐 시켜드리고 갈게요. 어, 지금 제인폭포 둘레길을 가서 그 보니까 이제 출렁다리를 해놨네. 옛날에 출렁다리가 없었는데 출렁다리가 지금 있어가지고, 아, 거, 거기서 이제 그 폭포 구경도 하고, 에, 거기서 사진도 찍고 그러고 왔습니다. 예. 지금부터 여기 코스모스 구경을 잠깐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야, 이거 보세요. 여기 꽃이 얼마나 이쁩니까? 자, 가을에는 난 코스모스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어, 김상희 씨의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있죠. 그 노래를 들으면 꼭 이게 연상이 돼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뭐 있지 않습니까? 아, 그 노래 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아, 근데 여기가 이제 코스모스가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펴있고, 저기서 팔랑개비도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또 여기 산수도 참 뭐 수려합니다. 여기 저 뒷산 보세요. 아, 이쪽은 이제 아무래도 북쪽이다 보니까, 아, 산수도 참 좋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주변에 이제 제인폭포 주변에 이제 그, 어, 더 이제 꽃길을 조성하려고 지금 많이 공사를 하고 있네요, 지금 현재. 아, 가을엔 코스모스 최고죠. 정말 보세요. 코스모스 얼마나 이쁜가. 지금 코스모스에 이어서 이제 여기는, 아, 주황색 그 이 코스모스인데, 이거는 이제 그 이름을 잘 모르는, 이것도 코스모스 비슷하게 생긴 핀 꽃이네. 제가 <laughs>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참 이 꽃도 좀 이쁘거든요. 아주 색깔 이쁘고, 아, 황금색 아주 그 색깔이잖아요. 이렇게 같이 조성을 해놨어요. 코스모스 밭하고. 아, 이쪽에 이제 주황색 코스모스과 이제 그 꽃이죠, 이게. 이제 여기서 한번 이제 저쪽으로 한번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아, 지금 여기, 어, 연천 쪽에서 이제 그, 아, 여기 꽃길 조성하려고 아주 공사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여기 진짜 뭐 이렇게 부부들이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 꽤 있습니다. 이렇게 구경을 하시고, 저렇게 구경하시고 계시네.
참 이렇게 꽃길을 걸으면은 아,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오늘 어, 그냥 저 일을 해야 되지만 또 집사람을 데리고 여기 왔어요. 집사람은 지금 어, 힘들다고 지금 <laughs> 차로 가고요. 저는 이제 이 꽃 좀 한번 촬영해 보려고 다시 이쪽으로 갔거든요. 아, 아까 이제 가면서 구경하고 다시 온 거예요. 제인폭포 구경하고 둘레길 한 바퀴 돌고 그래 지금 왔어요. 이쪽으로 다시. 아, 여러분들께 이렇게 뭐 좀 가을에 아, 이렇게 꽃을 보여드리는, 못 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가는 분들이 지금 물론 여기서는 뭐 자치제가 막 가, 그, 그 자치제에 잘 돼 있어요. 잘 꽃들 많이 심어놓고 그렇죠. 근데 또, 또 이쪽에 연천에 있는 꽃도 이렇게 뭐 구경해보면 좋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올해 너무 더워가지고 꽃들이 예, 예년에 비해서 좀 화려하지 않아요. 어, 옛날에 참 그 꽃들이 그렇게 아주 뭐 진짜 싱싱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올해는 좀 너무 덥다 보니까 이게 중간중간 죽은 게 많아요. 저렇게. 아, 참 너무 더웠죠, 올여름. 아, 무지무지 더웠어요 정말. 아, 내 젊다면은 친구들하고 좀 와서 이렇게 놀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사진도 찍고. 근데 이제 무슨 나이가 이제 되고 그러니까 아, 그때 청춘이 그립죠.
배꼽 안 보이지? 옷 안 나가지?
예, 지금 이렇게 와서 부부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사진도 찍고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예, 저희 집과 똑같은 거죠. 저희 집도 오늘 말아 데리고 왔잖아요, 제가. <laughs> 저기도 이제 같이 부부가 오셨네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참 세월이 참 좋아졌죠, 지금은. 옛날에 먹고 살 바쁘니 이런 데 구경을 어디로 옵니까? 연천에를 이제 몇 년 전에 왔었어요. 왔었는데 이제 그때는 여기서 국화축제를 했어요. 그 제인폭포 근처에서. 그때는. 근데 올해는 이제 그것은 없네요. 그때 와서 이제 그 국화를 아주 그 이쁘게 이렇게 그 잘 조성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구경하고 폭포 구경하고 이제 여기 와서 꽃 구경하고 이제 그러고 왔는데, 올해는 이제 꽃도 이렇게 다양하게 심지 않고 이제 이렇게 한가 딱 코스모스하고 요 두 가지만 심어놨네요. 예.
다양하게 여러 개 심었었는데, 이제 사실은 나리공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좀 이뻐요. 여러 가지 심어놓고. 아, 이제 여기를 구경하고 이제 댑싸리 공원, 댑싸리 공원을 갈 거예요. 댑싸리 공원 참, 아, 우리 어릴 때는 댑싸리 키워가지고 이제 그 빗자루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요 그거를 저 이제 개량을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모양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게 그게 그, 그, 어, 그냥 쌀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길쭉하게 자랐죠. 그래서 그거를, 에, 그늘에 말려서 이제 다시 저 이파리 털어내고, 그리고 이제 그 대만 썼어요. 그래서 빗자루 사용했죠, 그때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에, 그 용도가 아니라 이제 요즘 뭐 빗자루 그거 쓰는지 뭐 별로 없잖아요. 이제는 뭐 다 그냥 그 처무장 가면 그 빗자루 파니까. 에, 근데 지금은 이제, 에, 그것을 이제 그, 에, 개량을 해가지고 그 색깔도 집어넣어가지고 이쁘게 해서 이제 그렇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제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해서 이제 그 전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어, 여기는 이제 참 오늘 이제 이거 요 꽃을, 에, 이렇게 보고 있노라니 참, 어, 어제 참 찌들었던 그런 생각이, 아, 힘들고 그랬죠, 어저께도 이러면서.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이 싹 없어져요. 이제 사람, 이 사실 꽃이라는 게 사람을 참 마음을 참, 에, 즐겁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예. 마음이 좀 우울했던 것도 이 꽃을 보는 순간 그냥, 에, 싹 그냥 녹잖아요. 그냥 꽃처럼 예뻐지고 마음도. <laughs> 아, 참 꽃이라는 게 참 화려할 때는 이렇게 이쁘잖아요. 근데 질 때는 보면은 참 초라하잖아요. <laughs> 인생도 마찬가지잖아요. 인생이라는 것도. 인생이 참 젊을 때는, 아, 얼굴도 뭐, 어, 여자분들 같은 게 이쁘고 화려하고, 어, 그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남자 때는 남자다 보이고, 어, 그러지만은 이제 나이가 먹으면 이제 찌글찌글해지고 주름살 생기고, 여자들도 그 이쁜 탄력도 이제, 이제 그 얼굴 탄력도 이제 찌글찌글해지면서 이제 그 주름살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볼 것도 없고, 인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인생하고 꽃하고도 <laughs> 비슷한 인생 그 과정인 것 같아요. 어, 화려할 때는 이쁘지만은 이제 늙어가면 이제 볼 것도 없고 초라해지고, 어, 사람들 늙어가면 참 사람이 초라해지잖아요. 굉장히 초라해지고, 어, 인생 뭐, 뭐, 나이 먹으면 별거 있습니까? 돈 있으면 뭐합니까? 몸뚱아리 아프고 그러면 다 돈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때는 돈 있는 사람들 그때 아무리 돈 많아도 그 돈 많으면 뭐합니까? 나를 위해서 쓸 수도 없고, 어차피 이제 죽음이 더 가까운 거죠. 그때 아파가지고. 어, 참 그런 생각하면 이렇게, 에, 뭐 건강할 때 이렇게 와서 이런 구경도 하고, 아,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사람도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남들 바쁘게 일했는데 여기서 구경하고 앉아있다고. 근데 이제 뭐 짬짬이, 저는 이제 뭐 이게 저, 이, 이게 쉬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와서 이렇게 짬짬이 이렇게 구경도 하고 합니다. 이제. 예, 뭐, 예, 시간도 나, 나시면은 아무리 바빠도 이렇게 좀 바깥에 나와서 머리 좀 이렇게 식히고 가세요. 아, 오늘 저 이렇게 오니까 꽃 보니까 아, 참 좋습니다. 마음도, 어, 편해지고, 어제 찌들었던 그 마음이 스르르 그냥 살아, 살얼음 녹듯이 지금 녹는 그런 기분이에요. 어.
여기 중간중간 이렇게 사진 찍게끔 이렇게 저렇게 그 이벤트를 해놨어요. 저렇게 여기 보세요. 그 팔랑개비. 아, 오늘은 예쁨. 그렇죠. 오늘은 예쁨이랑 좋죠. 오늘은 아주 저도 오늘은 예쁜 날이네요. 아, 꽃하고 노니까. 저기 이제 하트를 해가지고 이제 그 사진을 찍게끔 해놨습니다. 저쪽에 이제. 저기서 두 부분, 그 노부부께서 이제 오셔가지고 사진 찍고 계십니다. 이렇게. 아, 참 정말 좋아요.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와서 이렇게, 에, 아, 이 꽃하고 이제 배경을 삼아서 부부가 사진 찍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참, 에, 부부가 살다 보면은 죽은 일보다 인상 쓰는 일이 더 많아요. 사실은 부부끼리. 예. 수십 년 사는데 뭐 부부끼리 좋은 일이 뭐가 있겠어요. 좋은 일보다도 에, 또 부부간에 입씨름하는 날이 더 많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와서 부부가 또 이렇게 사진도 찍고 또 꽃도 보고 그러면서 에, 부부간에도 그, 에, 애정도 더 깊어지는 거죠. 에, 에. 우리 사람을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와서 사진도 찍고. 근데 우리 사람이 우리 컨디션이 안 좋아요. 좀 오늘 좀, 어, 몸이 좀 피곤한 모양이더라. 그래서 지금 바카스 하나 <laughs> 오면서 이제 먹였어요. 아, 그래서 이제 나리 공원 가자 했더니 도저히 자기는 피곤해서 못 갈 것 같아 힘들다고. 그래서 답사리 공원만 보고 가자래요. 근데 저는 언제 꽃을 좋아해요. 우리 사람도 꽃 무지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우리 두 부부가 그건 공통점이에요. 아, 성격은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꽃 좋아하는 건 똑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사람하고 이제 오늘 아, 여기 저기 여기를 이제 구경하고 이제 답사리 구경하고 우리 사람이 검색한 게 또 하나 있더라고요. 그 고등어 조림, 고등어찜 에, 하는 집이 이때 구, 고등어 구이죠, 구이. 아, 맛있는 집인데 제가 고등어를 참 좋아해요. 저는 저 촌놈이라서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 고등어하고 꽁치예요. <laughs> 다른 사람들은 이거 먹지도 않아요. 근데 저는 어려서 먹을 것이 그밖에 없었어요. 우리 집 가난해가지고. 근데 그것도 매년 먹는 게 아니라 무슨 일 있을 때만. 그래서 그냥 엄마가 이제 고등어 조림을 무 잔뜩 때려놓고 고등어 한 몇 개 때려놓고서 이제 거기서 이제 냄새 한번 풍기는 거죠. 근데 여러 사람이 그 냄비 큰 냄비 해놓으면 이제 그거 무, 그 이제 스며든 그 고등어 <laughs> 자반 그 저 이제 그 그 그때 우리 여주 쪽이니까 그 다 간고등어예요. 간고등어 상하니까. 예, 그거를 이렇게 좀 큰 냄비에다 무를 써 삼분의 일은 무죠. 동태는 그 고등어는 몇 개 되지도 않아요. 그 넣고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그때 그렇게 맛이 먹었던 기억이 나. 그래서 이제 오늘 그래서 우리 사람 보고 그래 가자 거기 한번 먹으러 가자. 근데 제가 고등어도 좋아하니까 고등어 구이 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 가끔씩 이렇게 부부가 와서 이렇게, 네, 저는 이제 그래 앞으로 그렇게 살고 싶어요. 뭐 비싼 거 안 해도 우리 분위기 우리 그 수준에 맞게 뭐 우리 뭐 꼭 외국을 뭐 가, 가는 것보다도 외국도 물론 가면 좋죠. 이제 가끔씩 가, 가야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국내에 이렇게 꽃 저 갖고 온 것을 해도 이렇게 에, 다니면서 꽃도 구경하고 또 머리도 식히고 이제 운동도 그 저 둘레길도 걸으면서 아, 부부가 이제 그 살면서 그런 에, 그 살면서 이제 그 부부끼리 그, 그 스트레스 많잖아요. 예, 그런 걸 이제 해소를 하는 거죠. 그래서 둘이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어, 그러면서 이제 서로 어, 부부 사이 가까워지는 거죠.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가끔씩 이런 시간을 부부가 가끔 이런 데 한번 나와보세요. 그래서 어, 여기서 점심 한 끼 사 먹고 또 들어가면서 저녁 한 끼 또 사 먹고, 어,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에, 오늘은 이제 이렇게 여러분께 이렇게 그, 자, 참 산수 좋은데 여기 연천, 에, 연천 그 아주 그 제인폭포 그, 그 주변에 꽃길 조성을 해놓은 것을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예, 다음에 또 다른 예, 소식으로 빌려, 만나 뵙겠습니다.